나는 열아홉 살 때부터 스물세 살인 지금까지 운동을 하고 있다. 고등학생 시절 친구들은 대학에 가기 위해 열심히 공부할 때 나는 방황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지 못했다. 하지만 남들처럼 대학은 가야겠다는 생각에 왜 해야 되는지 모르고 하기 싫은 공부를 억지로 해나갔다. 그러다 학업 스트레스 때문에 살이 쪄서 친구들과 같이 헬스장을 끊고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다. 헬스장에 있는 사람들, 운동기구 등 모든 것이 무서웠지만 뭐라도 해야겠다는 마음에 매일 헬스장에 갔다. 처음엔 아무것도 몰라 유튜브로 자세를 익혀가며 운동했고 나중에는 친구들이 헬스장에 나오지 않아서 혼자 매일 운동했다. 그렇게 꾸준히 운동하다 보니 점점 몸이 좋아졌고 눈으로 보이는 변화가 나를 더 열심히 운동하게 만들어주었다. 나는 내 자신이 끈기 없고 무능력한 사람인 줄만 알았는데 나도 꾸준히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를 깨달았다. 나를 변화시켜주는 운동을 점차 사랑하게 되었고 십 년은 운동해보자. 그 전까진 절대 그만두지 말자고 나에게 약속했다. 그리고 자연스레 운동 쪽으로 미래를 그려나갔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보디빌딩 대회를 준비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무한 연기가 되어서 포기를 했다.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 생활체육지도사 자격증 취득, 트레이너로 근무, 보디빌딩 대회 입상을 목표로 잡았는데 이렇게 보다시피 내가 정해놓은 목표를 전부 이루고 군입대를 하였다. 그리고 이번 연도 칠월에 전역해서 현재 이 영상을 만들고 있다. 나는 내 인생을 바꿔준 운동에게 너무 고맙다. 현재 약 오 년 정도 운동을 해서 내 약속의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왔지만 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나는 운동하고 있을 것 같다. 인생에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는 사람들은 꼭 운동이 아니더라도 정말 아무거나 시작했으면 좋겠다. 삶을 바꿔주는 계기는 꼭 운동이 아닐 수 있기 때문이다. 그게 무엇이든 본인이 사랑하는 일을 하고 그걸 통해 변해가는 나의 모습은 큰 자신감이 되고 인생을 바꿔줄 수 있다.